아, 오랜만에 남편 차를 운전하니까 무척 부담스럽네. 너무 큰 거라. 야, 마! 천천히 올라와야 될 거 아니야, 마! 어? 자, 예배를 드리고, 아, 욕하고 나서 또 예배 드리니까 민망하네. <laughs> 장난이야, 장난. 장난 혼자 운전하면서 그냥 혼자. 미안해요. 자, 오늘 남편 차를 가지고 왔을 때 예배를 드리고 다산동에 가서 우리 주막에 필요한 소파를 당근을 하고, 그리고 주막에 가서 내려놓고 세팅을 하고, 다시 집에 와서 남편 차를 냅두고 내 차를 가지고 이제 일을 보면 됩니다. 그쵸? 자, 다시 별내, 다산, 수락산, 석계로 와야 돼. 오늘 내 코스는. 그리고 내 일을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까먹으면 안 돼. 다산 갔다 집으로 오면 안 돼. 정신 차려. 다산 갔다 주막으로 가야 돼. 아휴, 또 정신 빠져갖고 또. 아, 근다잖아 이 양반에게 이 차를. 내가 새 차 나는 갖고 뭐라 할 이유는 사실은 없다. 나도 차 너무 차. 근데 남의 차 타니까 이렇게 되게 더럽게 느껴지네. <laughs> 내 차가 더러운 건 괜찮은데. 아, 역시 극단적 개인주의. 갑시다. 오늘 늦지 않았어. 왜 손 떨려? 아, 손이 아파서 그래. 이 어깨뽕이 너무 들어가 있어. 어깨가 한껏 올라와 보이는데? 역시. <clears throat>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아파. 와, 진짜. 와, 차 너무 지저분하다. 별걸 다 먹네. 콜라겐도 드셔? 아휴, 내가 먹어야겠다. 겁나 몸에 좋은 거 먹네. 아휴. 이 양반도 은근 자기 몸. 저 아저씨는 빨간불인데 저렇게 오면 어떡해? 하, 진짜 큰일 날라고 진짜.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석류가.
한 방울의 물도 넣지 않았다는데 왜 이렇게 석류 맛이 안 나니? 달려볼까? Boost up 됐으니까 고! 달려! 하지만 빨간불이죠. 예배드리러 가는 길이 신나는 길. 오, 부릉부릉. 오빠 장난 아니야. 저거 뭐라 그러지? 이렇게 타는 거? 코브라? 아닌데. 지미집? 아니, 지미집에 나와. 코브라? 아니, 나 이거 코브라 했잖아. 저 뭐지 이렇게 타는 거? 부릉부릉. 뭐 생각이 안 나? 생각이 나야 되는데. 하나마. 됐다마. 알면 뭐 할 거고마. 달려! <coughs> 오늘 차가 신호가 무척 좋아, 좋아. 대통령 신호, 대통령 신호. 왜 그렇게 오늘 예배를 드리고 오셨어요?
브이로그? 알파 오메가 되시니까
알파 오메가인데 왜 오셨어요?
처음과 시작이 나도 처음과 시작이 되고 싶어서. <laughs>
교만한 눈물이네요. <laughs> 그러면 아니 말 <laughs> 교만한 눈물 아닙니까?
왜 나는 처음과
그 정도면?
아닌데
아, 부르고 싶어서. 아, 우리 봤으니까. 어디 갔어? 나는 우리가 지금 갑자기 여기로 어디입니까 여기는?
여기는 서울대학교 병원 장례식장입니다.
<laughs> 아니 저희가 그 당근 쇼파 하기로 한 분이 <laughs> 코로나 확진이 되셔가지고 지금 병원에 계시다고 해서 급하게 저희가 또 서울대 장례식장 누구 때문에 왔죠?
네. 1호실 이어령 교수님을 만나러 왔다.
네, 이어령 교수님 별세하셔서 저희가 또 너무 존경하고 또
정말 한번 만나뵈려고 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그래서 저는 한번 만나 뵀거든요. 이메일도 서로 주고받고. 근데 꼭 한 번 더 만나주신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주님이 부르셔서 저희가 이렇게라도 만나 뵙고 보내드려야 할 것 같아서 왔습니다. 가보죠.
네.
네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쓸쓸하네. 이 시대 최고의 지성. 우리 뉴스 나온대 와 있어. 뉴스 나온대.
뉴스에 나 우리 나왔으면 좋겠다. 아까 그분이 우리 찍었어.
진짜?
응. 머리 약간 장발이신 분이 아까 그 머리 하얀 할아버지 들어갈 때 찍고 언니 들어갈 때도 언니 조문하는 거 찍고 막 이랬어.
응. 어. 아, 너무 똥물이었나? 근데 카메라 들고 있는 분이 우리 쳐다보긴 했어.
응.
하나는 똥머리, 하나는 이러니까. 어? 우리 장로님 들으라는 거 아니야?
걔네 누구예요?
그래서 내가 계속 했잖아. 들으라는 식으로 아까도. 우리 물자들 하면서. 아, 살았으면 꼭 한 번 더 뵙고 싶다. 그냥 온 거 아니다. 그래도 한번 연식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언니는 그런 거 참 잘해. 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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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잘하지.
<laughs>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아, 그렇구나. 궁금증 해소시켜줘야 돼.
그래서 옆에 사람이 말하게끔.
그치? 나 그런 거 잘하는 것 같아.
우리가 이런 접시 다 먹어보네.
아, 문제부.
<laughs> 말로만 듣던 문체부. 너무 맛있어.
맛있어.
숙제가 저렇게 쉽게 녹아.
지금은 또 서울대 장례식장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저희가 카페를 공트로파크로 왔는데요.
아, 한가 맛있겠다.
가기 전에 공릉동 이게 무슨 시장이냐?
도깨비 시장.
공릉동 도깨비시장에 왔어요. 커피를 한 잔 마시려고 왔는데 시장에 있으니까 커피 바지 하나 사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호피 바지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데 있어요? 왜 이렇게 빨리 가요?
그냥 뭐든 막히는 게 싫어. 사람이든 차든.
호피 바지.
커피.
호피. 여기 메인이네. 여기 라인 다 있네. 없을 것 같아, 옷은.
옷 없다.
그치?
어. 아까 그 초입에 있는 게 나네.
아, 그러니까. 아, 그 바지 너무 마음에 들지, 근데.
어.
두께감이나 질감이 딱이야.
그니까. 호피 무늬도 색깔이랑 이뻤어.
그러니까, 자가드가 잘 나왔잖아.
어. 어.
왜 호피도 안 이쁜 호피가 있거든.
아, 소고기 먹고 맛있겠다.
우리 엄마 또 소고기 먹고 잘한다?
어.
아, 동대문 한번 나가, 원선이. 언니 집에 동대문 나가면 그거 먹고 들어오자. 30년 된 소고기 묵국집 있어.
아, 씨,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아, 밥 먹고 왔는데 왜 침 돌아?
나도 형부 단골집. 물론 내 단골집이긴 했지만. 아, 가봅시다 이제.
가봅시다.
비스킷 플로어. 오늘 커피숍.
비스킷.
Go go.
Go. 감사합니다. 냅킨 혹시 있어요? 저쪽 옆쪽에 보시면.
자, 뭐지?
나 화요일 날은 일하고 퇴근하고 카페만 있으니까 별 무리, 뭐, 마음에 그거 없어.
그러니까 삼겹살 다 먹었어?
월요일 날. 이제 공부 다 끝나고. 아, 있을 거예요. 냉동실 뒤져보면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 갖고 가자.
어.
고기, 고구마 있고 됐어.
고구마 있고,
<laughs> 아니야. 고구마 있고 있어.
<laughs> 밥 녹여서 되게 쌈장이랑.
터키가 이제 살 뺀다며. 브라탑 입고 사진 찍는다며.
아직 3월 안 됐잖아.
오케이? 그날 3월인데.
아, 3월.
그날 3월인데 그만하자. 터키 집중해. 표 알아보자. 표 알아보자.
공트러파크. 여기 유명한 비스킷 플로어.
비스킷 플로어. 사람 겁나 많아.
커피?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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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그런 것 같아.
<laughs> 엄마 그렇대.
여름에는 또 지랄 걸고 이러고 댕기나.
<laughs> 어떻게 알았지?
더워갖고.
이렇게 와.
아. 엄마 기억력 좋다. 맞아. 이 스산한 당고개 쪽방촌. 이곳에서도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이요.
초이야, 일로 들어와.
초이도 따라가.
초이야, 일로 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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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가만히 있어.
저리 갖고 참.
안 돼, 안 돼.
엄마 갈게요. 엄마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야! 엄마 갈게요. 빠이빠이. 엄마 사랑해. 예수님 믿어요. 빠이빠이. 아!
나비야는 사랑을 싣고. 이번 주는 코로나가 너무 심하니까 각 동네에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니까 오늘 됐으면 숨차 문을 열지 않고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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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숨차, 숨차. 갈게, 엄마. 다리 화상 입은데 괜찮죠? 아버지한테 안부 전해주세요. 예. 엄마 화상. 아버지. 아버지. 나비합니다요. 아이고, 아버지. 어머, 안녕하세요.
아, 손님 계셨어?
안녕하세요. 손님 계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근데 어떻게, 근데 친구분도 드려야 되는데?
아니.
아! 그렇지. 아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받으세요. <laughs> 네, 아버지 재밌게 노세요. 그러면 제가 갈게요.
저녁 잘 챙겨 드시고요.
가요.
갈게요.
네, 아버지 오세요.
네.
네, 꼭 주세요. 네. <laughs> 아버지 커피 한 잔, 다음 주에 와서 아버지하고 커피 한 잔 해야겠다. 자, 오늘 쪽방촌에 좀 하루는 쓸쓸하네요, 그쵸?
그래도 엄마 인사하기. 아니, 또 엄마 아플까봐. 아이고, 우리 엄마. 다음에 소독 잘하고 올게. 기도할게, 엄마. 걱정 말고 마음 편히. 기도할게요.
아 진짜 씨. 아 진짜. 아, 짜증나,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멍청이.
자, 챙기세요.
아, 짜증나 진짜. 아. 꺼!
허리 주춤하게 있어요.
꺼!
마지막 아저씨. 저 바지는 여기 할머니께 선물 받았어요. 저 바지를 되게 탐냈던 영상을 보시면 알아요. 호피 하면서. 근데 할머니가 <laughs> 겨울에 딱 한두 번만 입으신다고 언니에게 주셨습니다. 안에서 잠겼어.
나비합니다. 놓고 갈게요.
오늘 쪽방촌 나눔은 끝!
사랑해요. 모두 건강하세요.